17번 문제는 이제 속력 속도에 대한 내용인데 이거는 재생몽병의 수투에 속도 가속도 부분 있다 이가. 거기에 아마 얘는 쉬워서 안 올려줬을 수도 있거든. 모르겠다. 야, 풀이 한번 해보자. 뭐 올려진 건 그거 봐도 되고 이거 봐도 될 것 같으니까. 자, 한번 해봅시다. 위치에 관한 식이 나와 있대 이렇게. 자, 0에서 3 사이에서 속력의 최대값을 구하세요 라고 돼 있다. 속력의 최대값, 속도든 속력이든 어쨌든 미분해야 될 거야 이가. 됐지? 그럼 미분합시다. 자, 그래서 VT를 구합시다. 즉 속도식을 구할 겁니다 지금부터. 자, 미분하면 3t 제곱 마이너스 6t 마이너스 이렇게 나온다. 됐지, 그지? 이렇게 봐봐. 봐봐. 속력의 최대값이래. 자, 내가 다시 한번 연습을 시켜줄게. 속력 속도 구분하자. 자, 속도가 뭐 예를 들면 마3일 수도 있고 속도가 마이너스 1인 경우도 있다 치자. 속도가 3인 경우도 있고 뭐 2인 경우도 있고 이렇게. 자, 이게 속도라고 할게. 속도값. 지금 내가 예를 들어서 그러면 속력은 얘 얼마니?
3, 1, 2,
3이제. 속력 얼마? 1이제. 속력 얼마? 2제. 그럼 내가 물어볼게. 속도가 제일 큰 애는 A, B, C 중에 누구니?
A,
A가 속도가 제일 커? 속도가 제일 커?
아, C, C, C,
C제. 속도는 이 숫자 봐야 될까 아이가? 대소관계 묻는 거다 아이가. 2가 제일 크지. 마3보다 2가 크지. 음수인데 어떻게 양수인데.
아,
됐지? 근데 속력은 빠른 정도만 얘기하는 거라 했다 아이가. 진짜 빠른 정도만. 그럼 A, B, C 중에서 속력이 제일 큰 건 누구니?
A,
A가 되지. 됐나 여기까지? 자, 만약에 이 상황에서 속력이 최대인 거는 A제, 속도가 최대인 거는 C제. 이해됐니? 그럼 내가 얘를 이번에 들어볼게. 볼게. 속도 그래프를 하나 그릴게. 속도 그래프를 하나 그려볼게. 자, 요렇게 그려야지. 속도를 그래프를 요까지만 딱 그릴게. 예를 들어서 자, 여기가 1, 여기가 2, 여기가 3, 여기가 4라고 할게. 속도 그래프다 지금. 내가 여기를 1이라고 할게. 그리고 여기를 2라고 할게. 그리고 여기를 마이너스 5라고 할게. 자, 여기를 마이너스 3이라고 할게. 예를 들어서. 됐지? 자, 시간이 1초일 때 속도 얼마야? 시간이 1초일 때 속도 얼마야?
1, 1, 1,
똑같은 상황을 하는 거디. 1초일 때 얼마라고?
1 아니에요.
내가 맞다. 됐지? 시간이 2초일 때 속도 얼마야?
마이너스 5,
됐지? 시간이 3초일 때 속도 얼마야?
2,
이제 시간이 4초일 때 속도 얼마야?
마이너스 4,
됐나 여기까지? 자, 속력 얼마야?
1, 5, 2, 3.
됐니? 자, 속도의 최대는 몇 초일 텐데?
속도야.
속도의 최대일 때는 몇 초인데? 속도가 최대일 때는 3초일 때 속도 최대제.
2, 아, 3초. 네.
속도가 최소일 때 몇 초인데?
2,
2초제. 됐지? 속도 이 중에서 제일 큰 거 작은 거 골라달라고. 됐나? 속력 최대인 거 몇 초일 때인데?
2,
2초일 때지. 됐지? 속력 최대인 거는 2초일 때지. 생각해봐봐. 속력의 최대래. 지금 VT 그래프, 이게 VT 그래프란 말이야. 이해됐니? 속력 최대라면 아래쪽으로든 그래프가 위쪽으로든 제일 절대값이 숫자가 큰 거, 그 함수값 읽어달라는 얘기다 이거. 이해됐나? 됐지? 자, 그러면 볼게. 지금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얘 그래프를 그려봐야 된다라는 거지 지금. 그래프를 그릴게요. 자, 이차함수인데 뭐 표준형으로 바꿔서 그리면 되지. 자, 더하기 1, 자, 빼기 1 분배해서 나가지. 그럼 빼기 3 이렇게. 자, 그럼 3의 t-1의 제곱 마이너스 8이지. 자, 그럼 VT 그래프 그릴게. 자, X축, Y축 이렇게 있고 꼭지점 좌표 1,8이다. 1,8. 뭐 여기쯤 있겠지. 이래가지고 아래로 볼록으로 그려지겠지.
마이너스 8.
그렇지. 건방지군. 1, 마이너스 8. 자, 여기 있겠지. Y절편은 마이너스 5겠지. Y절편은 이거 바로 읽으면 되니까. 시간은 오른쪽 사분면에서 그리면 된다 이거. 요렇게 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서 그림이 그려질 거라는 거야 지금. 됐나 여기까지? 요런 식으로. 자, 근데 여기가 현재 1초거든. 이렇게. 0초는 여기에 있지. 자, 그러면 3초는 어디 있을까? 3초는 뭐 3 넣고 계산 좀 해볼까 잠깐? 3 넣으면 얼마고?
4.
12 빼기 8 4? 4가? 그러면 여기쯤 3초가 있겠지. 그래가지고 땡땡땡 해서 여기가 4인 거잖아. 이거 안 잘리지? 보이지? 이렇게. 자, 그런 상황이거든 지금. 그러면 그래프는 0초에서 3초까지니까 여기서 이렇게까지 해석을 해달라는 거야. 됐지? 에서 지금 여기 y 눈금은 속도값이란 말이야. 속도값. 알겠나? 근데 속력의 제일 최대인 걸 골라달라고. 됐지? 플러스든 마이너스 값이든 숫자만 봤을 때, 부호 떼고 숫자만 봤을 때 제일 큰 거 골라달라고. 여기가 4다 이거. 근데 여기는 마이너스 8이다 이거. 속도는 얘보단 얘가 더 크지만 속력은 얘가 크잖아. 8이지. 속력 최대값 구하래. 8. 자, 됐지? 이렇게. 자, 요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뭘 구하는 건지 정확하게 알아라고 지금 이거를. 됐지?